오늘 말씀은 그런즉 너는 알라라는 제목인데요. 우리 두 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는 알라. 한 번 더. 그런즉 너는 알라. 뭘 알아야 될까요? 그런즉 너는 알아야 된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라. 그러한 말이겠죠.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나와 있죠. 우리가 창세기라고 하는 이 창세기, 천지창조도 나왔고 인간의 타락도 나오고 대홍수, 바벨탑 사건도 있지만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우르와 하란과 가나안 그리고 흉년을 맞아서 애굽에 이르도록 하는 그 모든 이야기들이 창세기입니다. 그렇죠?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출애굽기는 뭘까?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집트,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종살이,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광야를 거쳐서 시내산에 이르게 하는 그 이야기, 이것이 출애굽기입니다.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사회 옛날 시간에 뭐죠? 뭐가 있어야 되죠? 영토가 있어야 되고 국민이 있어야 되고 또 예? <laughs> 주권이 있어야 됩니다. 법이 있어야 됩니다. 주권, 법이 있어야 돼요. 영토, 국민, 주권. 맞나요? 예, 이것이 국가의 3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350만 이상의 사람들의 국민을 이루었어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 다음에 이 시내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십계명, 법궤, 언약궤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쉽게 말하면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라. 그러니까 레위기가 어렵긴 하지만 이러한 틀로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국민이 있고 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으면 되죠? 영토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디입니까? 가나안을 정탐하다가 이런저런 불평과 원망이 있어서 뱅글뱅글뱅글뱅글 반복적인 수를 합니다. Numbers라고 그래요. 민수기를. 숫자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방황을 하면서 모압 땅까지 이른 거예요. 이것이 민수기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신명기는 뭘까? 오늘 성경의 내용이 신명기인데 이 산이 무슨 산일까요?
모세가 죽은 산입니다. 모세가 비스가산, 느보산 언덕의 비스가산, 그렇게 되니까 같은 말입니다. 모압 땅의 비스가산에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설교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것이 오늘 신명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모압에서 이제 여리고 아이 하면서 12지파가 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내용이 모세오경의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죠? 읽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오늘 읽은 것이 신명기입니다. 이 신명기는 펼신, 되풀이하다, 계명의 기록, 되풀이하여 기록한 것. 영어로 Deuteronomy라고 말하는데 헬라어 말을 deutero 두 번째, nomium 율법, 두 번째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되풀이하여서 기록한 책이 신명기입니다. 시내산에서 첫 번째 율법을 제정한 것이 첫 번째 율법이라고 한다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설교한 교과서, 그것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충 이해가 되시겠죠? 창세기부터 어디까지 했죠? 여호수아서까지. 여러분 이렇게 한번 어깨를 한번 이렇게 한번 운동을 한번 미리 피곤하시 얼마나, 예. 자, 여기까지 시작이에요. 이제 서론했습니다. 서론. 그렇죠? 지금부터 졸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자, 그 다음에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너희는 그런즉 너는 알라 할 때 무엇을 알아야 될까? 모세가 반복해서 되풀이한 그 설교의 핵심을 알아야 하는데 6절 같이 한번 앞부분인데요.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뭐래요? 성민이라는 거예요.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성민이다. 예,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여호와께 소속된 거룩한 백성임을 기억하고 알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민, 거룩하고 구별된 사람, 장수가 전쟁에 나갈 때 군인들을 택하는 거야. 나랑 같이 가서 싸우자. 여러분, 인력시장에서 어떤 사람이 노동력을 필요로 해서 인력시장에 나가요. 이렇게 보니까 저 사람은 건강해 보여. 저 사람도 건강해 보여. 내가 10만 원 줄게, 5만 원 줄게, 20만 원 줄게 하고 스카웃 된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은 아무리 힘이 없어서 일하고 싶어도 데려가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공치는 거죠. 일할 수 없는 거죠. 지금 성민은 군대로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그것을 말합니다. 지난주 화요일 날 우리 전사님이랑 점심 먹고 한번 수성동 계곡을 갔었습니다. 이게 앉아 있는데 한 10여 명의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어떤 사람이 막 설명을 해요. 종로구청의 문화해설사인지 지역 무슨 안내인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수성동 계곡입니다. 저 위쪽에는 석굴암이 있고 이쪽에는 아파트가 있었던 곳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1월 21일 1.1 사태가 된 이후에 이곳은 민간인들이 출입할 수 없고요. 키가 178cm 이상, 눈이 1.5 이상, 이러한 사람이 이곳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누가 지킨 거죠? 수방사. 어디 수방사 우리 출신이 한 명 있어요. 수방사. 수도경비사령부에 소속된 사람들 체격이 어떨까요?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엔 비교적 잘생긴 것 같아요. 많은 군인들, 많은 경찰들 가운데 대한민국의 최고의 통수권자를 지키기 위해서는 남다른 사람, 생각도 건전해야 되고 신체 조건도 남다른 사람, 이왕이면 더 똑똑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아마 뽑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철원에서 군생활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수도권에서 멀리 있는 거지만 또 한편으로는 위로를 돼요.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북한과 근접한 사람들이 필요하다. 어떻든 수방사 혹은 이 경찰 병력들, 그들은 어떻습니까? 탁월한 사람들이에요. 유단자들입니다. 저쪽에 보면 여러분 대통령의 사진이 딱 걸려 있어요. 우리는 누굴 지키느냐? 대통령을 지킨다라고 하는 자긍심을 갖고 있고, 그 사람들 스스로도 나는 다른 사람들과 좀 뛰어날 거야, 이러한 자긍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이스라엘은 어땠느냐? 여러분 성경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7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가장 적다고 했어요. 그래서 신명기 7장 1절의 말씀 보면 너희들이 가서 차지할 그 땅에는 너희들보다 더 힘이 센 일곱 부족이 있을 것이다. 힘으로는 안 돼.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대신해서 쫓아낼 것이니 너희들은 그들을 진멸하는 일에 힘을 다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그 이유 때문에 너를 택하셨고 너희들에게 큰 권능으로 친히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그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도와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미루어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성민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세상적인 조건과 관계없이 다만 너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리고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한 그 약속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그 위기 가운데 지켜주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그렇게 삼아주신 것을 너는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해 주셨다. 모든 민족들 가운데 구별하여 그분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라고 그렇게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 또한 이러한 은혜의 부름을 받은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의 수요가 많고 군사력이 막강해서 그들을 택하고 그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취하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가장 작고 불쌍하고 비참하고 어리석고 또 거짓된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아브라함과 맺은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성민으로 불러주셨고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우리가 뭐 잘나고 똑똑하고 구별되어서 그렇게 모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교회에 대한 회의감을 갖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뭐 이래? 믿는 사람들이 뭐 그래? 목사가 왜 그래? 이렇게 그렇게 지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적으로 말씀만 보면 고린도전서 1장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여서 오히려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들을 오히려 부끄럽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다른 사람들에게 대하여 왜 저래? 뭐 이렇지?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6절과 7절과 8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을 알고 9절부터 12절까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알기 때문에 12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그 인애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속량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땅 위에 많은 백성들이 있지만 그 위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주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선택된 존재임을 기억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모세는 설교한 것입니다. 모세가 설교한 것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규례들, 법도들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여기서 알라라고 하는 말은 이해하는 거예요. 경험으로 아는 거예요. 배워서 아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적인 신앙 속에서 안 대로 이제 하나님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라. 그분이 인애를 베푸시고 천대까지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 광야 생활 속에서 내 이름으로도 너를 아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시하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니라. 하나님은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보응하시기도 하고 그 약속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 양면의 모습들을 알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세상의 일들로 인해서 우리는 다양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렇게 한 사건을 보고 차이가 있을까? 다양한 생각들, 나와 다른 부분을 그냥 진영의 논리로 기독교 안에서도 보수와 진보로 무조건 보수가 좋고 무조건 진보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는 게 맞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도 그래요, 솔직히. 아휴, 뭐 그냥 넘어가지 뭐. 그런 생각이 사실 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때 좀 미안해요, 사실은.
근데 아닌 걸 아니라고 말 못하고 그냥 넘어가야 될까? 그런 생각이 늘 고민이 된다는 것이죠. 회의적인 생각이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느 한 부분에 자리 잡고 있고요. 그냥 적당히 뭐 하지 뭐, 그냥 안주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굳이 뭐 이런 얘기를 해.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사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뵈면서 교회에 오시는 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사실은. 아이 뭐 굳이 뭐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너는 알라는 거야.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인 것을 너희들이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제사장으로서 살아간다고 하면 개인의 경건 생활, 사람들 앞에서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상황에서 흐트러짐이 없이 예수를 잘 믿어야지. 예수를 믿기 전에 너희들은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임을 우리가 알고 적당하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보잘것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노래 잘하는 사람이 꼭 전 성가대를 다 해야 된다고 생각지 않아요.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경외한다면 여러분, 저는 주일날 여러분들 가운데 특송했으면 좋겠어요. 왜? 하나님의 은혜지. 나같이 노래도 잘 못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벙어리가 되어도 주를 찬양합니다. 얼마나 감동적이겠습니까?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자들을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셨어요. 자녀된 우리들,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우리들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생활도 달라지지 않으면서 기도해서 뭐해? 아니에요. 기도해야 돼요. 그렇게 말하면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들의 삶은 그리스도를 닮아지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분별하기 위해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 조상에게 맹세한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약속을 어떻게 내 생활 속에서 드러나는지를 우리는 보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증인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보 1호가 뭐죠? 국보 1호 남대문입니다. 남대문. 수많은 문화재가 있어요. 많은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대문을 최고의 보물로 여기는 것이죠. 여러분의 재산 목록 1호는 뭘까요? 여러분의 재산 목록. 우리 학생들의 재산 목록 1호는 핸드폰 갖고 있는 게 꿈일 것 같아요. 여러분의 재산 목록 1호, 주택이겠죠. 주택. 조물주 대신에 <laughs> 건물주 되는 분들이 건물주. 여러분, 그게 재산 목록 1호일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현금도 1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지난번에 제가 모셨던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그 부목사 출신들이 총회장도 있고 노회장, 뭐 각 교회에 주요한 교회에서 일하는 30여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목사님이 저희들에게 말해요. 여러분들이 나의 재산의 목록의 1호다. 여러분들이 나의 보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의 재산 목록, 자녀들도 재산 목록일 수도 있고요. 혹은 귀중한 보물도 재산 목록이 1호가 될 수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걸 진주인 거 아시죠, 여러분? 진주. 이건 You are my treasure라고 그래요. 너희들이 나의 최고의 재산 목록 1호다. 아멘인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셨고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셨는데, 내가 뭐 잘나고 똑똑하고 훌륭해서 소유된 백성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 거야. 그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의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재산 목록 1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6절에 자기 백성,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기업, 히브리어에는 기업이 두 가지, 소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많은 재산 목록이에요. 그것이 나칼라라고 하는 단어고요. 그 많은 재산 목록 중에 가장 귀중한 것, 그것이 스굴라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입니다. 여기서 기업이라고 하는 건 스굴라예요. 많은 재산이 있고 많은 값어치 있고 뛰어난 민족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자기의 보배로 삼으신 백성이다.
A special treasure above all the peoples, 그렇게 말합니다. 많은 백성들 중에 above all은 최고거든요. 많은 백성들 중에 최고, 그 보물 중에 특별한 보물로 내가 너희들을 택해 주셨다. 믿으시나요, 여러분? 아멘 한번 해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특별한 소유로 삼아 주셨다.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 하셔야 돼요. 말라기 3장 말씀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아 주셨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껴주시겠다. 시편 135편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는 것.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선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더 잘나고 똑똑한 많은 민족들이 있었겠지만, 더 값져 보이고 값어치 있는 많은 존재들이 있겠지만, 하나님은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한 존재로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충분히 인정받고 높임을 받겠지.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도 부족하고 연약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비밀한 계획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민된 존재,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의 택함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교만할 수 없었듯 우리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서 다른 사람들 앞에 교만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고 기뻐하셨듯이 우리 또한 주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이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고 말씀하셨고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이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는 이 노크 소리를 들으시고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오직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특별한 소유의 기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힘들고 불편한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다시 일어서고 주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고 다른 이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의 잔치의 자리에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일들을 위해 독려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